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유닛 8 Nature Part의 마지막 문제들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ircle the correct quantifier in each sentence. 각 문장의 quantifier, 수량사라는 단어고요. 알맞은 수량사에 동그라미 치세요. 그래서 quantifier이라는 단어를 보고 아, 이 문제는 수량사와 관련된 문제구나 라고 파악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각 문제를 보면서 아, 어떨 때 이런 수량사를 쓰는 게 맞는지 어떨 때 이런 수량사를 쓰는 게 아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1번은 Martin watches. 보기에는 a lot of 하고 too much가 있었어요. Martin watches a lot of too much nature programs. 자, 저희는 nature programs를 딱 보고 아, 이거는 셀 수 있는 명사죠. 네, 그랬기 때문에 too much가 아니라 a lot of가 정답이구나 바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넘어갔네. 그 다음에 Yoko watches 보기에는 a few, 그 다음에 too much가 있었어요. 근데 TV는 셀 수 없는 명사예요. 네, 그랬기 때문에 저희는 a few를 과감하게 버리고 too much를 선택하셨으면 정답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too many하고 a little 있었어요. Species are endangered. 먼저 문장 해석부터 해볼게요. Species, 종, 뭐 동물의 종, 식물의 종 할 때 species. 아니죠. 네, 종, 동물의 종 할 때 species 쓰면 되고요. Are endangered, 위험에 처해 있어요. 근데 too many, 이거는 셀 수 있는 명사예요. Species, 종. 그랬기 때문에 저희는 a little보다는 too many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Sandra wants a few, a little milk in her coffee. 자, 여기에서 어떤 명사를 살펴보면 될까요? 그죠? Milk를 보고 이거는 셀 수 있나 없나를 판단하시면 됩니다. Milk는 셀 수가 없죠. 그랬기 때문에 a few가 아니라 a little을 쓰시면 정답이고요. 마지막으로 they have Too few, 그다음에 some 있었어요. 그다음에 problems with their pronunciation. Pronunciation은 발음, problems, 문제, 발음 문제가 있었어요. They have, 그들은. 그랬기 때문에 too few, 너무 적은 보다는 some. 그다음에 problems 같은 경우는 pronunciation problems였기 때문에 네, too few보다는 some을 사용해서 문제가 조금 있어요 라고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match the sentence, 알맞은 sentence 문장을 매치시켜 주세요. 그러면 우선 문장 해석부터 해볼게요. 함께. There was a lot of food at the party. 파티에는 정말 많은 음식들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there were, 과거형이죠. There were a few people I knew. 자, 여기에서 조심 하나 더 알아가시면 좋을 것은 a few와 few의 차이점입니다. A few 같은 거는 경우는 조금 있다, 조금 안다 할 때 a few 조금은 긍정의 의미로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few 진짜 얼마 없을 때 네, few를 쓰시면 거의 없다. 네, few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같은 경우는 a few이기 때문에 아, 내가 몇 명의 사람은 알고 있어요. 거기에 몇 명의 사람을 알고 있었어요. 라는 문장이고요. 세 번째, there are too many cars on the road. Too many, 너무 많은 차가 on the road, 그 도로에 있었어요. 그 다음에 Angela wears a lot of perfume. 자, perfume. Perfume은 향수라는 단어고요. 향수를 많이 뿌렸다 라고 문장을 만들 때 wears를 썼어요. 네, 이것도 알아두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Wear a lot of perfume. 향수를 너무 많이 뿌렸어요, Angela가. I bought too many potatoes. 자, potatoes, 감자고요. 나는 샀어요. 과거형, buy의 과거형, bought. 얼마나? Too many. 너무 많은 potato 감자를 샀어요. 자, 그래서 저희 보기에 A, B, C, D, E 주어졌죠? 하나씩 살펴보면 네, 1번 문제 There was a lot of food at the party 같은 경우는 I ate too much. B가 제일 어울리는 문장이었고요.
There were a few people I knew 는 D번. And there were, 거기는 a lot of people, 정말 많은 사람들, I didn't know. 내가 모르는 사람들도 정말 많았어요. 몇 명을 알고 있긴 했지만 내가 모르는 사람들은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D 하시면 되고요. 다음에 3번. There are too many cars on the road 같은 경우는 A. There is. 거기는 always, 항상 a lot of traffic. 네, 교통 체증이 너무 심해요. 너무 차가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네, A번이 가장 어울리는 문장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에 4번. Angela wears a lot of perfume. 그래서 E. Yes, she uses too much. 너무 많이 사용했어요. A lot of perfume을. 네. 향수를 너무 많이 사용했어요, 그녀는. 그래서 2번이 가장 어울렸고요. 마지막으로 5번은 do you? 5번. I bought too many potatoes. 나 감자를 너무 많이 샀어요. 그래서 C. Do you want some? 당신도 조금 필요해요? 그래서 네, 이렇게 매치를 시켜주셨으면 됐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circle the correct quantifier. 아까 나왔었죠. quantifier 수량사 to complete sentence. 네. 그래서 1번 문제는 the French class, 프랑스 클래스 수업은 was cancelled. 취소가 되었어요. Because blank signed up for it. 저희 보기가 some, a few, too few. 근데 cancel 된 이유가 뭘까요? 학생 수가 너무 적어서 그런 거겠죠? 그래서 그러면은 a few 하고 too few 중에 고민을 해야 해요. 근데 아까 전에 첫 번째 문제 함께 살펴봤을 때 제가 a few 하고 a few의 차이점은 a few는 조금 있다. 그다음에 few는 거의 없다 라고 쓰인다고 말씀드렸죠. 그랬기 때문에 too few, a few는 몇 명의 학생들이 지원을 했다는 뜻이고 too few는 너무 적은 학생들이 지원을 한 거예요. 그래서 클래스가 cancel 되었습니다. 취소되었습니다. 그래서 답은 C, too few. 다음에 2번. An extra English class was added. 추가적인 영어 수업이 added, 추가적, 네, 더해졌어요.
Because blank students want to learn English. Blank student가 원했대요. Learn English. 영어를 배우는 것을. 그래서 보기에 a few, a lot of, too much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a few는 아니겠죠. Learn English. 그다음에 added, added 보고 아, 추가가 됐는데, 그죠? 그 앞에 문제와는 반대로 많은 학생들이 그랬기 때문에. 근데 B가 a lot of, 그 다음에 C가 too much였어요. 근데 students 같은 경우는 셀 수 있는 명사예요. 그랬기 때문에 셀 수 없는 불가산 명사 때 much를 쓰죠. 그래서 저희는 B, a lot of가 를 정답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번. Ellen is tired today because he slept blank last night. 엘렌은 피곤해요, 오늘. 왜냐하면 he slept. 그는 잤어요. 저번 저녁에. A few, too little, some 이렇게 세 가지 보기가 주어졌고요. Few, a few 같은 경우는 조금 잤어요. 그다음에 조금 긍정의 의미로 잤어요. 그다음에 too little, 너무 적게 잤어요. 그다음에 some, 좀 자긴 했어요. 그러면 저희는 이제 a few와 too little 사이에서 고민을 할 거예요. 근데 sleep, 자는 거, sleep의 과거가 slept죠. 네, 자는 거는 셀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셀 수 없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few가 아니라 too little을 사용해서 엘렌은 너무 잠을 적게 자서 저번 last night에 그래서 너무 피곤해요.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건 벌써 넘어가 버렸네. He slept for only blank hours. 자, hours는 셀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too little이 아니라 a few를 사용해서 a few hours. 몇 시간 자지 못했어요. 네, 자긴 잤지만 몇 시간 자지 못했어요. 네, 그래서 a few를 사용했고요. 5번. The students, 학생들은 think, 생각을 해요. The teachers gives. 선생님이 주세요. homework를, 과제를. 자, 보기가 이거는 제가 답을 안 만들었나 봐요. 네. Too many, too little, too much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어요.
여기 있네. 세 가지가 있었는데 보시면은 hallmark, 분량 같은 경우는 뭐 정해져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too many가 아니라 too much, 불가산 명사, 셀 수 없는 명사를 표현할 때 too much를 사용해서 정답 C 골라주시면 됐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 강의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